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영이의 하루입니다. 자, 오늘도 친구 영찬이 같이 왔는데요. 자, 이번에 영찬이와 같이 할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라스트 워. 네, 이게 영찬이도 했던 게임이죠.
맞습니다. 그렇죠.
음, 오늘 라스트 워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라스트 워. 이게 은근 광고에서 많이 나온 게임이더라고요. 게임 시작. 자, 먼저 해- 제가 먼저 해볼게요. 아, 이렇게. 야, 이게 이렇게 파란색을 이게 플러스에서 더 생기는 거죠. 오, 이거자. 제발, 제발. 오케이. 오, 이거지. 야, 너무 쉬운데? 임무 완료했다. 아, 이거 너무 쉽다. 뭐야, 이건.
음악이 멋있다 이게.
자, 이번엔 영찬이.
워낙 잘해 내가.
야, 야, 먹, 먹으면 안. 왜 내요? 뭐 구해내라고. 야, 그렇게 안 될걸.
어, 먹지 마, 먹지 마. 너, 너 먹지 마. 위험, 위험하네, 위험해.
됐다.
오케이. 오, 잘하는데? 오, 영찬이도 이거 은근, 아, 근데 잘하긴 한데. 자, 다음 갑니다. 이거 뭐야?
내가 워낙 잘해 이걸.
오케이. 오, 야, 이거 너무 쉬운데? 은근 재밌어. 아, 저거 못 먹었다. 아, 저거 못 먹어. 큰일 나. 저거 먹다가 큰일 나.
아, 이렇게 쏘는 거야?
오케이. 임무 완료. 다음 영찬이.
이거 내가 소질이 있어 이게.
오, 영찬이 은근 잘하네. 아니, 은근 잘하는 게 아니고 쉬운 건가? 너무? 야, 저거 빨리 먹어야 돼, 저거.
가만히 있어 좀.
알았어, 미안. 영찬이는 누군가 말을 하면은, 오, 잘하네.
됐다.
왜 던지고 그래? <laughs> 은근 재밌어요, 이게. 다음 저, 저 합니다. 제발. 오, 그렇지. 이거 먹고. 아유. 좀비들 다, 이 좀비야? 어, 먹어. 자, 이거 먹고. 오케이. 손으로 터치하는 건가?
이게 내가 전문이지.
오케이, 깼습니다.
처음 해보는 건데 이렇게 잘해.
자, 메이슨.
와, 이렇게 쉽냐 이렇게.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진짜 미, 미쳤어. 저 싸나운경입니까? 저 맹견인가 쟤?
방금 뭐야?
종말에
오, 우리 군단이 더 많아졌는데?
엄청 무서웠어.
아, 불독이야, 저.
저 개를 쓰러뜨려야 돼. 저, 저 쟤를 저 개를 쓰러 개를 쓰러뜨려야 돼 저게.
오, 임무 완료. 아, 방금 불독이 나타났는데, 어.
불독? 저 침을
불독 아니야, 방금? 불독 아니야?
와, 개가 무슨 침을 흘려 얘가.
야, 영차이 닮았는데?
걔 도망갔어 지금.
미안해, 미안해. 야, 우리 대한민국 국기를 드네?
이게
충성, 사, 사나이로 태어나서.
이거 진사나이 그거 아니야 이거?
<laughs> 진짜 사나이.
진사나이는 조회수가 막 몇만 원 진짜 나오잖아. 몇만 원씩 나오잖아 조회수가.
저거 먹을 시간이 없다.
제발, 제발. 아, 안, 못, 어, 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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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 있었나? 아, 저거 좀 뭐. 벌써 끝났다고.
조금밖에 안 된다.
아, 저거 안, 버튼 안 눌러도 돼, 영찬아. 아니, 아니, 영찬아. 영찬아, 뭐. <laughs>
공격당했네. 이게 하나밖에 없어. 시간 걸려.
아,
아, 이게 어려운 난이도가 있어 이게.
아, 뭐야. 아, 좀 어렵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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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임무 실패. 아니, 아니, 제대로 해본다.
어렵습니다 진짜.
저거 뭐 저것들 다, 다 모아놔야 돼 저것부터. 아, 그런가? 저걸 모아놓고 다 빨리 저거 하는 거야.
처음부터 좀 잘 좀 하지. 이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없는데. 일, 일과 삼인가 뭐 더 더.
어, 오, 됐다. 안 죽었어. 야, 얘네들 왜 이렇게 안 죽어?
아니 계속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계속 달려지잖아 이 사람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하나 내가 한번 해볼까? 조금씩 늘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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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오오오. 오, 좋은데?
와우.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오호오호오. 오호.
됐습니다.
왜 던져, 근데.
됐잖아. 이겼지?
머리를 써야지. 그러니까 머리를 이건 좀 머리 많이 써야 돼. 야, 기관총.
오케이. 뭐야? 뭐, 뭐, 뭐야? 방금 뭐야?
가장 작은 수부터 원래.
마이너스가 가까이 오면은, 아, 야. 아, 패배.
어려워, 어려워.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자, 제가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혹시 노, 논란 있지 않냐? 논, 논란 같은 거.
조심해. 악성 댓글 조심해. 악성 댓글이, 악성 댓글 조심해. 악성 댓글. 최근에.
오케이!
악플.
먹었다! 뭐야, 방금.
하나만. 뭐지? 뭔가 이상해, 이게 뭔가 이게.
아이고.
이게 어려운 거야, 이게.
어, 점점 이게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잘했는데 이게 어렵냐, 난이도가. 사람들 총이 하나밖에 없어. 시간 걸려, 이게.
자, 기관총 먹었고.
아니, 이것도.
오케이. 제발. 오케이. 어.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라스트 워 게임을 영찬이랑 같이 해봤는데요. 와, 이게 점점 난이도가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 라스트 워가 은근 하면 재밌어요. 그쵸?
잘하는데, 제가 잘하는데 난이도가 좀.
은근 하면 재밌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라스트 워 한번 해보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재영이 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수, 수고하셨습니다.
아, 깜이네. 아.